아, 우리 1등 하고 있어, 우리 팀. 아니, 이게, 어?
하이, 뭐하냐? 이게 아이템 맵 아니야, 이거?
그런 거 같은데. 어, 뭐야? 어디로 가야 하오?
어우.
어, 뭐. 다들 자기 갈 길 가고 있어. 오, 오, 야, 씨.
아, 이게 점프가 옛날에 초록색일 때는 잘 보였는데
그것도 맞아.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떻게 가야 돼? 어이, 뭐야, 이게. 어?
못 쳤다.
야, 차, 차. 아, 진짜 참 예쁘게 착지했다.
아, 이게 좀 비효율적이야. 게임하다 보면 배고파지잖아. 비효율적이야. 먹고 게임하면은 비효율적이야.
너무 비효율적이야.
괜찮아.
아가리?
<laughs> 아무 말도 안 해. 야!
야, 너 나랑 같이 있음. 아이씨.
아, 왜 못 써?
아, 난 길을 모았는데 그게 안 됐어. 야, 나 이거 오른쪽 지름길이다. 타야 된다. 안 그러면 꼴등한다.
아! 그걸 지금 말하면 어떡해.
나 그래도 빨리 얘기한 편인데.
더 빨리 얘기했어야지.
Sorry, man. 어이씨, 왜 이렇게 빨라. 어, 이 뭐야. 그래프트 미쳤다. 오. 아, 됐네. 어, 뭐야? 어?
아, 뭐해. 너 제대로 안 해, 너?
아, 니가 똑바로 하면 된다니까. 너 뭐야, 씨.
또 내 탓. 맨날 내 탓.
<laughs> 너가 7등인데 니 뜻 알았을까?
<laughs> 내가 하고 싶어서 하냐고.
가스는 해야죠.
내 번 보여줄게, 진짜.
어, 아,
아, 뭐해.
<laughs> 씨. 뒤에 있는 놈이 진짜. 씨.
너랑 나랑 차이 하나밖에 안 나거든?
아, 그래도 이번 판은 팀이 잘했다.
뭐해.
아, 달다. 또 꼴등. 팀에서 또 꼴등.
꼴등은 아니야. 어, 내가 한 명 떨궜다.
Nice.
근데 어차피 뒷순이라서 상관없어.
Retire 시키면 되지.
아, 리타이언 점수 안 들어가니까?
음. 못됐네, 우리 팀. <laughs>
나 지금 올라가고 있어.
근데 1등이 잘해.
아, 박았다.
내 실력으로는 갈 수 없는 실력이야. 1등은.
내가 일단 한 명을 떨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 팀이 두 명이 문제인데?
현아, 잘 좀 해봐.
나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니까.
팀부 제발. 나이스. 딱 여기서 팀부 나이스. 슈. 슈. <laughs> 라인은 점점 벌어지고 있어. 뭔가 타곤 있는데.
내 3, 4등 운전병 이길게.
어우, 진짜 잘해. <laughs>
아, 뭐해, 현준아. 그거 하나 1등 못, 그거 1등 하나 못해?
잘한다고. 1등 했어도 쳤어요. 내가 춤추는 거 보여줄까? 뭐야, 매칭 중이라며. 나 매칭 중이지?
아, 아, 현준아, 이거 이상해, 게임이.
왜? <clears throat>
사람이랑 박으면 차가 멈춰, 그냥 앞으로 안 가.
셧다운제 걸려?
음.
나도 아까 그것 때문에 고가의 질주에서 날아갔다니까. 어이씨.
그 초반 셧다운제만 아니었으면은 지금 순위 높은 건데,
금방 따라올 수 있지 않음?
거리가 안 좁혀져.
아, 근데 진짜 나도 그래. 지금 나도 1, 2등 거리가 안 좁혀져. 자, 여기서 역전해보는 거야. 여기서 역전각 잡자. 역전각 잡자. 이야. 뭐야, 쟤 2번 왜 이렇게 잘 타?
어, 망했어.
나이스. 다현 꼴등이 말이 많아요?
아, 잘 좀 해. 아, 나 진짜 초반에 셧다운제 때문에 차가 멈췄다니까.
아니, 셧다운제 걸렸으면은 부모님 아이디라도 로그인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넌 그냥 그것도 안 했어.
야, 여기 원래 상하이 아니었어?
재수. 아, 여기 거기야. 막 그 맵은 똑같거든. 뭐야 이 루트.
그러니까 왜 멕시코로 바뀌었냐?
그 맵을 좀 바꿔놨어 애들이. 음주운전하는 것 같아.
현준아, 망했어.
<laughs> 나도 망했어. 나도 폭포에 빠져버렸지 뭐야. 안 되겠다. 가자.
어여, 이게 왜 걸려?
전세 역전했다. 4등이면 잘했지.
아!
아, 다현아, 벌써 안 좋은 소리가 들린다. 뭐 너 혼자 400m 있냐. 어우, 이거 몸싸움 너무 심해.
아니, 부딪히면은 차가 멈춘다니까. 그냥 셧다운제 걸린다고.
어씨, 몸빵 미쳤네. 어? 샷! 나이스. 전세 여전 1등. 당연 진짜 내가 1등을 했으니까 1등을 했지.
왜 너가 1등한 척해? 아, 어, 그렇네.
<laughs>
아, 못 봤어. 이 카트 이제 몇 판 하다가 딴 게임으로 넘어가자. 그리고 이제 슬슬 재미가 떨어졌어.
<clears throat> 나?
넌 아니라고?
아니, 난 뭐 재밌긴 하지.
내가 못해서 재미없는 거라고?
응.
나 이번 판 게임 안 달려.
아, 말을 그렇게 하냐.
빈정상했음.
게임은 못해도 재밌는 거야. 아이고. 어, 이거,
아니, 배그, 이게 배그가 맨날 하면 재미가 없는데 가끔씩 하면 재밌어.
어? <laughs> 아, 달아.
인정?
누가 핵 썼어.
왜? 뺏겼다고?
어, 나 핵당, <laughs> 씨, 나 갑자기 날라가 버렸어.
아니, 그 몸무게를 어떻게 날라가?
야, 이 새끼야. 가 아니라.
아, 나도 누가 날렸는데. 너지.
<laughs> 씨, 뭔 소리야.
너가 내 앞에 있잖아.
그게 왜 나 때문이야. 나 개노답 주요다. 어,
근데 옛날에 우리 어떻게 맨날 했냐?
몰라. 어?
아, 너 뭐해?
야, 야, 민폐 라이더다, 진짜.
아, 진짜 개노답이네.
야, 우리 1등하고 있어, 우리 팀. 아니, 이게, 어?
<laughs> 하이, 뭐하냐?
<laughs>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, 진짜. 아, 다이아나 똑바로 안 해?
꼴등이 말이 많네.